자, 따라큐 대 괴력몬입니다. 지금 삼 패를 하고 있고요. 삼 승을 하시고 계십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따라큐가 일 대일에서는 절대 질 수가 없어요. 주캐라고 하셨고, 괴력몬도 솔직히 말하면 일 대일에서는 나쁘지 않죠. 자, 먼저 선제골. 아니구나. 벌써 선제골 더 크면 안 될 것 같아. 그죠? 제 생각에는 괴력몬이 더 크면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세 번 졌더니 정신이 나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따라갑니다. 정신 <laughs> 따라가죠. 과연 잡을 수 있을까? <laughs> 이거 참, 참 잡겠다는 사람과 잡지 못하는 사람 이제가 강합니다. 자, 어디 한번 봅시다. 오, 한 대씩 야무지게 때려주는데, 야, 이거를 난감한 나머지 따라큐 키보드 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너의 골을 늘리는 거 보고 싶지 않아? 아, 그래, 하지만 막지 못했죠. 그래도 점수는 앞서고 있습니다. 이거 이기기 싫다더니 열심히 하는 거 보이죠? 이게 다 구라입니다. 봐주는 거. 봐줬다고 도발을 했지만 현재 엄청 열심히 삼 패를 한 걸 좀 면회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또 한 번 더 궁으로 녹여버렸죠. 야, 이거 정신 나간 인데요. 또 막타까지 뺏어 먹습니다. 레벨도 일 레벨을 앞서고 있고요. 오, 이거 역전 가나요? 벌써 좋습니다. 넣었네요, 넣었어. 안타깝게도 삼 승 일 패를 일 승이라도 가져가겠다는 삼 패한 정남아님. 자, 이렇게 정남아님께서 일 승.